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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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ause I know it's life.
방음보다는 주변에 뭔가 없어가지고 방음을 안 해도 됩니다.
어, 그럼 고래도 있으니까 고래고래 소리 질러도 되나요?
음. 뭐요?
고래고래 소리 지어도 돼요.
어,
<laughs>
네.
원래 스포라고 막 하기만 하면은 엄청 그 막으려고 애쓰시던 그 리더 형 어디 가시고
그니까요.
음,
이제는 그
이거 어디 갔어? 아, 이거. 그니까.
제가 마인드를 좀 바꿨습니다. 적당한 스포가 있어야지 우리 팬분들의 기대감도 더 높아질 거라는 생각에
네.
네네
저도 이제 조금은 스포를 하려고 합니다. 네.
노아 형이 아돌라 방송 거기 라디오 할 때 대놓고 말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여섯 번 아니
<laughs> 그거는, 그건 스포야 아니면은 뭐.
여섯 번 여름?
어 제목이 여섯 번째 여름인데 여섯 번 여름을 얘기하는 거는
그러니까 쟤만 빠졌제.
<laughs> 그거는
유출이야, 유출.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그냥 <laughs> 자, 그 타바타 아니 타바
아니야, 아니야, 알잖아. 예라인 사이에 껴있네요, 제가. 그런.
예라인 사이에 껴있다뇨.
아, 맞아, 들어왔어.
예라인인 건데.
어! 노아 형 보고 있나?
<clears throat> 네, 너무 <laughs> 넣어
나 진짜 경악했잖아.
시 시리얼에 치즈?
먹는 게 아니고
예뻤어 이백만 노아고래.
뭐야?
노아 형 왔다.
예뻐라! Flirting 저한테 한 번 해주시면 안 돼요?
갑자기 이렇게 시켜서 하면 너무 인위적이잖아요. <laughs> 아니 왜 그래, 왜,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아니.
아니에요.
너가 랩할 때 세상을 다 가지는 기분이야.
남예준.
남이 봤을 땐
예.
예.
예의가 그냥 바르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준.
준.
준비한 멘트가 아닌데 난 이렇게 다정한 말을 너한테 늘 하니까.
어! 유.
유.
You, it's you.
오.
하.
하.
하늘에서 떨어진 angel.
민.
민.
민심을 다 사로잡았는데 내가 그 중에 제일 먼저였어.
도지락 칼국수니?
<laughs> 은?
언제까지 호로록 거릴 거야.
어? 어?
어!
와! 약 일 년 만에 돌아온 도은호의 랩 클래스입니다.
갱, 갱, 갱!
갱갱갱!
오, 더 단단해졌어요.
오, 형의 랩 실력을, 현재 랩 실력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해야 될 것
그거 이상한데?
네.
같아서.
어유.
Wow. Wow! Yeah! 갱갱갱!
불 안 나오는 거 봐, 저거.
안 돼.
그때는 이제
<laughs> 진짜 뻔뻔하다.
애드립이 확실했고요. 자,
잠깐만, 이거 단추 좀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잠시만요.
단추를 왜 풀어? <laughs> 저때 어떻게 안 웃었지?
자,
따라단단.
왔어.
준비되셨어요?
어.
그러니까 진지하게 해서 더
Yeah.
그러니까 아니 저때 아, 아프지도 않았고 정말 컨디션이 괜찮았는데 왜 안, 왜 안 웃었지?
Check it out, man. 어.
아하. 긴장했나 보다.
오우.
아, 긴장했나?
Yes.
어떻게 안 웃냐고. 지금 안 웃고 있는.
이 상태로 시작을 하시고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 만.
제 에이아이가 에이아이 같은데?
피아노를 피아노가 나온
어.
<laughs> 오, 똑같아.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어, 나이스!
나이스! 어!
거기에 이제 제가 봤을 때
예?
<laughs> 저 보지 말아주세요.
왜요? <laughs> 왜요?
<laughs> 무서워요.
어! 갱갱갱! 아, 아니구나.
약간 틀렸는데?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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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이 새벽을 비추는 저 생다.
나이스! 다음 앨범부터는 형의 랩 포지션 좀 맡아주시는 게.
아,
좋은데? 애드립 좋은데?
이상하다.
계란 어딨어? 라고 하지 않았어?
어, 어떻게 알았지? Yeah. Straight to the top, never going down, don't wait for the drop. Never seen see this matter. Brand new best for the auto. Put to the ground for a lot of big energy for the night like ladder. Damn, Tyler, never this quiet.
Damn.
My fake God.
Vault full of songs, all of them bombs, something like a minefield guy.
All of them bombs. Ooh.
Boom.
나, 나, 나,
Down, don't wait for the drop.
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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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옹은 아니야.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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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옹은 뭐야? 뭐요?
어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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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nty-eight this 터져버려 벙쪄버릴 건 내 목소리 박 펑펑 폭탄과 함께 배터란 폭포 촌놈 고정 래퍼 총소리 Let's light 반박들이 개타는 계란뽀가 나의 천성 목표 내 현재 천배 얼마치를 했건 뻔뻔뻔히 더 거지 척은 못해 나 포함해서 가던 부정은 덮어 걸어가더 주변에 적은 내 버린 내 편 구름 아니 걸음 비슷하게 나눠 지폐를 느껴 두 배로 또 또 또가 나 first.
야, 멋있다.
Oh yeah.
Nice.
힙합이 진짜 멋있네.
You're in the man.
My bro, man.
You're in the man.
Yo, yo, you're in the man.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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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in the man.
Yo, yo, yo. I'm Spider-Man. Yo.
흥이 많아 붙은 수식어를 봐. 돈으로 신이 나는 모양.
God, fly.
God, fly. 수면의 게임에서만으로도 족함. All eyes on play. 기대치에 부응함. Spitting my verses 마치 물 마시듯이. No gimmicks 너 미친 듯이 I'm working for play. 우리 자체가 brand no need a vital marketing. 감사드립니다. 악플러들 대신해주니.
감사합니다.
Blessing, blessing.
Blessing, blessing, making new wave by clapping. 박수 칠 때 떠나 우린 더 위로 매일. 해시태그 논란의 중심 화제의 물음표.
물음표.
타오르는 주가 불난 집에 계속 기름 부어. Drop the bomb, we're so high.
Drop, bomb, high.
여섯 번째 여름이 지난 뒤 우리 봐. 예쁜 우리 팬들 가끔 걱정하지만 but your idol gonna be the best, don't worry.
다리비. <laughs>
한번 짠 거.
잠시만요. 저도 메모장 좀 켤게요.
메모장에 가사가 이렇게 많아요.
너밖에 생각나지 않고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Go. 아무리 노력해봐 제자리만 맴돌아.
Nice! Nice!
다르더라도
괜찮아, 난 항상 출발선에 멈춰 있으니까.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너만을 기다리는 나란 걸. 그게 바로 누구냐? 남예준. 잠깐
잠, 잠깐 좀 기다려 볼게요. 이거 일부러 안 한 거죠? 잠깐 기다려 볼게요, 형.
형, 나 진짜 웃어서 진짜 미안해.
잠깐 기다려 볼게. <laughs> 아유, 아유, 예.
좋은데? 난 찢었다고 생각해.
이거 develop 하자, develop.
좋은데?
그러니까 이대로.
이대로.
develop 하지마. 그게 더 그게 더 고통스럽다고 나는.
<laughs>
아, 멋있게 하지 말라고.
아! 야, 진짜 나는 오늘 진짜 끝나고 맥주 한잔 한다. 나 술 얘기 안 할라 했는데 오늘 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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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디벨롭 하지 마!
긴 한데.
진짜 디벨롭 하지 마.
근데 근데
예준
야, 나 이렇게 죽인다고 너네 진짜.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돌아오겠지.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어젯밤 꿈속에 나올 것 같은데. 진짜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나이스. 와.
네.
수능 금지송이라고 지금.
네.
자, 이제 아니 지금 댓글에 콘서트 때 잘 절, 진짜 절대 안 돼요, 진짜.
완벽합니다.
절대 안 돼요. 어.
좋아 좋아. 과연.
나는 짜장면이 먹고 싶었어. 근데 배달이 안 왔어. 탕수육도 시켰어. 눅눅해졌겠지.
나?
배가 고파서 배가 고파서 짬뽕 국물부터 먹었어. 요 단무지 양파 춘장
와.
Unbelievable.
조합하지 마 제발.
<laughs> 아니 아니야. 아 진짜 너무 좋아. 아니 뭐.
시원했어, 시원했어, 자 시원했어, 시원했어, 에이, 미워놨어, 넣었어.
이게 게임 이름이 뭐냐면은 아!
아,
불 껐어!
그 프레디의 피자 가게 사탕?
어, 이거 별로 그림체가 안 무서워 보이는데요?
좀 우리가 좀 떨어질까?
떨어지지 마. 팀이잖아. 팀이잖아.
<laughs> 어 저기 있다. 오, 형 이런 건 안 놀라시네요.
이제 내가 컨트롤이 돼가지고 이게. 어어어!
<laughs>
뚝스! 오!
아니 피자 가게 게임이죠?
우와!
피자는 왜 안 보여?
시간 기다.
우와!
거기 열면 나오지.
우와!
<laughs>
오! 뭐야?
이거 도어락 하나 설치하죠.
와. 여기 있네.
<clears throat>
잡았다. 야, 게임 끝이네.
와, 와 깜짝. 어, 귀 아파. 도망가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음, 피자는 어디 있어요?
어, 형 겁이 없네요.
거기 있어.
겁 있어요?
여기 보일걸? 하나, 둘, 셋. 아.
저기 독수 서, 있, 서 있는 거 안 보여요?
기.
기다리면 지나가겠지.
잠깐만.
이제 진짜 깨주세요.
어, 막았잖아.
아니 왜 이렇게 힘들어 보이세요?
이따 저 즐겁게 진짜 맥주 먹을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나
바라보는 나란 걸 그게
자,
너무 귀여워.
바로 누구냐? 나 예준.
예준.
너만을 바라보는 나란 걸 그게 바로 누구? 나 예준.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잠깐 기다리 돌아오겠지. 잠 기다릴.
와.
기다릴게.
안녕.